안녕하세요. 살다홈트 애터미하는 하은엄마 유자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등 쪽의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동작들을 알려드리러 왔는데요. 여성분들이 다이어트라고 하면 생각보다 복부에 허벅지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데 정작 우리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뒤태 미인이 정말 미인이다. 내가 안 보이는 곳까지 관리가 들어가야 정말 전체적으로 균형이 맞으면서 예뻐질 수가 있는데요. 등 근육은 상체의 근육 중에서, 상체에 있는 근육 중에서 가장 큰 근육이에요. 하지만 내가 사용을 잘 안 하기 때문에 그곳의 운동신경들이 많이 둔하기도 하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등 쪽이 많이 결리고, 그러니까 그 날개뼈 쪽이 많이 결리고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내가 사용을 많이 안 했다는 것은 그곳에 대사를 하지 않아서 그 군살들이나 체지방들이 모여 있을 확률이 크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속옷을 입거나 옷을 입었을 때 울퉁불퉁해지고 라인이 예뻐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등 라인을 예쁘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많은 도구가 필요하지 않아요. 제일 먼저 내 몸을 가지고 먼저 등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이해를 하시고, 그러고 나서 도구를 조금씩 이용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등 근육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알 수 있는데요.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아셔야 내 머릿속에 그 등 근육을 그리고 움직임을 상상하는 거예요. 우리는 눈이 뒤에 있지가 않아서 아쉽지만 등을 잘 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머릿속에다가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아, 등 근육이 이렇게 붙어 있구나. 그러면 이렇게 움직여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알고 하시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다면 등 근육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등 근육은요, 여기 날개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척추뼈를 타고 쭉 내려가요. 이 척추뼈를 타고 내려가서 옆구리를 지나 여기 팔까지 붙어 있는데요. 그러면 항상 근육 운동 하실 때 포인트는요, 한 곳은 고정을 해놓고 한 곳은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이는 곳이 고정되어 있는 쪽으로 가까이 가면 수축을 하는 거고요. 다시 멀어지게 되면 이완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고정해야 되는 부분은 등 근육에서 척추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허리를 바르게 세우고 복부와 허리의 근육을 잘 잡아서 척추를 바르게 세워서 고정을 시켜 놓으시고요. 움직이는 점은 어디냐면 견갑골과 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등 운동을 하기 앞서서 저와 함께 연습을 해보실 건데요. 자, 바르게 쓰신 상태에서요. 허리를 바르게 펴고 팔을 앞으로 나란히 벌려주세요.
자, 손등을 바깥쪽을 향해서 앞으로 나란히 벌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날개뼈를 뒤쪽으로 당겨줘 보세요. 어렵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내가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자, 다시 날개뼈를 천천히 멀어지게 등을 펴주세요. 자, 다시 한번 팔은 움직이지 않고요. 날개뼈를 서서히 등 쪽에서 마주치게 하고 다시 멀어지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 동작을 5번 연속해 볼게요. 자, 안쪽으로 당겼다가 밀어내고 당겼다가 밀어내고 날개뼈를 당겼다가 밀어내고, 자, 두 번 더 당겼다가 밀어내고 다시 당겼다가 밀어내주세요. 자, 이번에는요, 날개뼈를 당긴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옆구리를 스쳐 지나가시는 거예요. 스쳐 지나가면서 팔꿈치를 등 뒤에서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날개뼈가 더 안쪽으로 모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자, 다시 팔꿈치를 피면서 등을 천천히 밀어주세요. 다시 날개뼈를 접고 팔꿈치를 접어서 다시 한번 날개뼈를 모으고, 자, 다시 밀어내주시는 거예요. 자, 이 동작을 그대로 연속으로 이어가시면요. 하나, 둘, 셋. 자, 요렇게만 여러 번 반복하셔도 등 근육을 자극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자, 또 하나. 이 방금 전에는 날개뼈를 이렇게 뒤쪽으로만 모아주는 등 운동을 했었어요. 등을 이제 자극을 시켰는데요. 이번에는 날개뼈를 아래쪽으로 내리게 만들면서 여기 옆구리 뒤쪽, 뒷구리 쪽, 등 아랫부분까지도 자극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방금 전과 이제 방법은 거의 비슷한데요. 이번에는 팔을 위로 만세를 올리시는 거예요. 올린 상태에서요, 팔꿈치를 움직이지 않고, 자, 그대로 날개뼈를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다시 천천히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날개뼈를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천천히 밀어주시고 다시 아래로 당겼다가 밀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당겼다가 팔꿈치를 내 옆구리에서 만난다고 생각을 하시고 쭉 강하게 당겨주세요. 자, 이때 목 뒤에 근육이 경직되시면 안 되고 항상 귀와 어깨는 멀어지게끔. 자, 다시 그대로 밀어 올렸다가 날개뼈를 한번 당기고 팔꿈치를 옆구리로 다시 밀어 올리고 날개뼈 당기고 팔꿈치 옆구리로. 자, 그대로 연속 동작 해볼게요. 날개뼈를 당기면서 팔꿈치를 아래로 다시 밀어주시고 다시 날개뼈를 내리면서 팔꿈치를 옆구리로 다시 올려주세요. 자, 한 번만 더 내리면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게 되면 방금 전에 앞에서 뒤로 당겼던 동작하고는 조금은 다른 자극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자, 맨손으로 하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수건을 들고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수건을 이렇게 하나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넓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넓게 잡은 상태에서 다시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요. 올린 상태에서 허리를 고정하고 날개뼈를 내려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가까이 다가갈 때 이 수건이 목을 지나서 여기 승모근 쪽으로 당겨준다고 생각을 하세요. 고개는 살짝 숙이셔야 수건이 내려가는데 걸림돌이 좀 없겠죠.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쭉 잡아당겼다가 멀어지게 올려주세요. 다시 당기면서 팔꿈치를 옆구리로 조였다가 올려주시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자, 이렇게 수건을 이용해서 등 운동을 이제 하실 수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맨몸이나 이 수건을 이용해서 등을 자극시키기도 하지만 무게를 들고도 운동을 하기도 해요. 근데 저는 홈트레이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헬스장에서 하는 그런 기구들을 제가 사용을 할 수가 없고요. 저는 집에서 이제 문에다가 튜빙 밴드를 걸어서 그 튜빙 밴드의 탄성을 이용해서 이제 무게감을 느끼게 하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튜빙을 이용해서 하는 등 운동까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저는 문에다가 튜빙 밴드를 걸고서 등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아까 수건으로 했던 동작들을 무게를 실어서 제가 하는 동작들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양쪽에 튜빙 끝을 잡아주시고요. 여기 이제 손잡이가 있으면 손잡이를 잡고 해주시면 되세요. 자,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요. 무릎을 그대로 꿇어서 앉아주세요. 그리고 가슴을 바르게 펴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요. 팔을 살짝 옆으로 벌려주시는 거는 아까 수건과 했던 같은 방법이세요. 자, 그 상태에서 날개뼈를 내리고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쭉 잡아 당겨주는 거죠. 자, 그대로 서서히 무게감을 내가 이겨내면서 다시 제자리로 올라왔다가 날개뼈를 내리고 가슴을 들어 올리면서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다시 그대로 올렸다가 팔꿈치를 등 쪽으로 등 쪽으로. 제가 처음에 등 근육이 어디에 붙어 있다고 말씀드린 거를 잘 기억을 해보시고 날개뼈의 움직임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팔꿈치를 내 옆구리 쪽으로 당겨주시는 운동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 등의 움직임이 잘 보이실 텐데요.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고정하는 지점은 있으셔야 돼요. 그 등 운동 하실 때 고정 지점은 척추뼈가 될 거고요. 이 척추뼈는 허리로만 지탱을 하는 근육이 아니라 복부에서도 같이 복근도 같이 척추를 잡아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배의 긴장감은 항상 가지고 있으면서 허리를 바르게 세워주셔야 돼요. 복부에는 힘을 풀고 허리만 너무 강하게 세워주시면 허리가 꺾이게 되어서 그 수축하는 과정에서 무리가 오게 되면 삐끗하거나 이제 부상의 위험이 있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항상 운동하실 때는 복부의 긴장감을 기본적으로 갖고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 난이도에 맞춰서 운동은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내가 등 운동을 아직 느낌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 동작부터 날개뼈를 뒤로 아래로 움직여주는 연습부터 해보시고요. 그리고 맨몸으로 이제 전체적인 등 근육 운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수건을 이용해서 조금은 더 가동 범위를 넓혀보시고, 그 다음에는 이런 튜빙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탄성이 있는 밴드 같은 거를 이용하셔가지고 등 운동에, 그러니까 등 근육에 자극을 주시는 운동을 반복해서 해주시다 보면요, 등의 라인이 정말 예뻐지는 거를 느껴질 수가 있고, 그리고 등에 평소에 날개뼈 주변에 통증이 많이 있으셨던 분들, 이렇게 찌릿찌릿하고 아프고 결리고 하셨던 분들이 이 동작을 자주 해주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살다 홈트와 함께 예쁜 등 라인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